멸종은 너무 무서운 <laughs> 단어인 것 같은데 인류도 멸종할 가능성이 있는 그냥 동물 중에 하나인 거라는 거죠.
네. 어, 그렇죠.
탄소를 줄이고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투자 인사이트를 쌓는
친환경 지식탐구 콘텐츠 저탄고지!
야.
기후위기가 단순히 이제 북극곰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기후 문제는 곧 생존의 문제, 경제 문제, 투자의 문제. 그래서 이런 세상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새로운 콘텐츠를 한번 기획을 해본 건데요. 환경을 지키고 오늘 첫 시간에 이제 제가 어, 함께할 펀드 매니저 은기환입니다.
환경·사회·지배구조, 이렇게 비재무적인 요소를 ESG 리스크를 고려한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죠. 지속가능한 투자를 위한 알찬 정보를 알려드릴 지속가능 전략실 이현경 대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에 관심이 많은 투자 초보자 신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탄고지 첫 번째 시간인데 혹시 어떤 내용을 알아보게 되는 건가요?
제가 평소에 이제 기후 관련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와 관련된 좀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기후와 환경 또 뭐 이런 투자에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펀드 초기에 이제 제안서 쓰시고 이럴 때부터 계속 지켜보면서 <laughs> 많이 교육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 그럼 지금 오늘 교육 잘 받으셨는지 한번 확인을 <laughs> 해야 될까요?
약간 좀 세뇌도 좀 되고. 아, <laughs> 근데 그게 제가 막 전문적인 정보를 말 잘 아는 수준은 아니고 그냥 이 심각성을 좀 공감을 하게 된 그 정도니까 뭔가 조금 더 전문적인 인사이트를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준비된 영상이 뭐냐면 과천과학관에 있는 기후위기 특별전을 전시회가 있었어요. 과학관에서. 거기 이제 다녀온 영상을 오늘 같이 이제 드디어 저도 어, 기대가 됩니다.
어, 네.
말하자면 브이로그인 거고 그 나 혼자 산다 같이 이제 뭐 영상을 보고 우리가 같이 떠들 수 있는 뭐 그런 <laughs> 시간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브이로그. 어. <laughs> 어, 재미있게 찍어 오셨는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사실 너무 큰 기대는 말아주세요. 제가 처음 찍어본 거라. 아, 일단 네, 그럼 영상을 먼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게 뭐야?
은기환입니다. 어, 오늘 제가 어딜 나왔냐면요. 오늘 여기 보시면 국립과천과학관에서 기후 관련 전시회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어, 일단 한번 같이 가볼까요?
보니까 인류를
너무 들뜨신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인류의 생존을 결정한 일 점 오 도의 비밀 이렇게 나왔고 중앙홀 이 층으로 간다고 하면 됩니다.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뭐 북극곰이 있고 일단 좀 협소하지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씩 한번 보면서 아, 여기는 이제 파란 지구, 빨간 지구, 천팔백 년대부터 지구 평균 기온이 얼마큼 올라갔냐? 일 점 이 도 올라갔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이거 오른쪽은 이산화탄소 농도 변화인데 이것도 이게, 어, 산업혁명에 의해 급증을 했어요.
저 그럼 끝에 엄청 많이 올라왔죠.
아무래도 이제 과천과학관이 아무래도 아이들한테 뭔가 좀 교육 체험 활동을 할 수 있게 뭐 이러한 퍼즐들이 있는데 저는 굳이 이걸 하지 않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하나 보면
퍼즐도 맞춰주시지, 컨텐츠를 위해서.
아, 그런가요? 아, 그럴 생각은.
<laughs>
사실 이 기후위기의 궁극적인 최악의 상황이 그 어디에 있냐면 이 여섯 번째 대멸종의 시작이라는 거거든요. 그 과거에 있었던 대멸종을 보면 보통 한 어, 온도가 뭐 삼, 사 도, 사, 오 도씩 막 쑥쑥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올라가지 않게 우리가 지금부터 배출량을 줄여서 막아야 된다는 거고, 여기 보면 그동안의 대멸종은 단 한 번도 뭔가 생물체, 유기체가 직접적으로 원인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 이번에 대멸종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대멸종은 이제 인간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뭐 인간이 바로 잡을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끝이에요?
아니, 이게 또 있을 거예요. 그 뒤에 끊어서 진행.
아, 좀 감질맛 나네요.
<laughs> 어떤가요?
<laughs> 어, 이렇게.
지금 뭐 거의 대멸종 이야기 뭐 이런 거 있는데.
어, 멸종은 너무 무서운 <laughs> 단어인 것 같은데, 인류도 멸종할 가능성이 있는 그냥 동물 중에 하나인 거라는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제 공룡에 관심 한창 많은 시절에 막 공룡 이름들을 다 외우고 이랬었는데 이 공룡들이 결국 다 멸종을 했다는 그게 너무 어릴 때 좀 무서웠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설마 인간, 인류가 그렇게 될 거라고는 전혀 상상이 안 되는데, 아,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영화 같은 얘기가 아닌지.
이게 이제 지구 역사가 사십억 년이 넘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어, 지금 이 멸종의 원인으로 가장 높게 지목되는 건 기후위기고, 이 기후위기의 원인은 인간 스스로 배출한 온실가스 때문이라는 것이, 이게 어떤 생물도 본인이 배출한 어떤 행위로 스스로 멸종에 이르기까지 된 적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아마 과거에 다섯 번의 대멸종이 있을 때는. 이제 여섯 번째 대멸종이 이미 진행됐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기후위기 대응하는 거에 관련해서 뭐 흔히 이제 멸종 저항 운동이다 라는 그 캐치프레이즈를 들고 막 시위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극단적인 얘기라기보다는 굉장히 어떤 과학에 기반을 둔 그런 멸종 가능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세계자연기금 더블유더블유에프에서 발표한 지구생명보고서 이천이십에 따르면 지난 오십여 년 사이에 지구상 생명체의 약 칠십 퍼센트가 개체수가 급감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개체군의 크기가 평균 삼분의 이 정도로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더블유더블유에프 람베르티니 사무총장은 이 같은 현상에 대해 전 지구적 차원의 전례 없는 변화와 협력이 앞으로 인류 생존 여부가 결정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조금 더 이제 부연해서 말씀드리면, 그 이 생태계라는 것이 서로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서로 관련을 맺고 있잖아요. 이게 해양 생태계가 거기 해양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뭐 물고기를 먹고 사는 또 새들도 있을 것이고 그 새들이 이동하면서 또 다양한 이 생태계 종들이 서로 연결돼 있고 이 생태라 하는 것은 지구상에 있는 모든 종이 다 우리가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걸 좀 메시지가 되어 있는데 과거 대멸종 사례를 보면은 어, 이 생태계 최상단에 있는 종은 거의 어, 의심 없이 다 멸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급격히 기후가 변화했을 때 어떤 생태계의 한 축이 무너지면 그거를 기반으로 모든 에너지를 가져갔던 최상단의 종은 다 멸종했고 아주 소수의 종만이 살아남아서 또 진화를 해서 지금에 이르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지구상의 가장 생태계 최상단에 있는 종이 인간이다 보니까 어떤 생태계에 큰 변화가 생긴다고 하면 아마 인간이 여기서 예외가 되기는 가장 힘들 거다라고 하는 것이 이 지금 기후위기를 관련한 멸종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대리님, 저는 지구온난화라는 거를 뉴스에서 많이 듣기는 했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뭐 그 칠십 퍼센트 이상이나 이렇게 멸종을 벌써 진행된 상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체감하기로는 제 주위에서 뭐 당장 사라진 개체가 바로 이렇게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조금 실감이 안 나기도 하는데 혹시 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지구온난화와 관련된 멸종 사례가 혹시 있을까요?
실제로 지난 이천십육 년 지구온난화로 인해 멸종한 포유류가 최초로 등장했는데요. 호주 북부의 토착종 브램블 케이 멜로미스라는 쥐입니다. 주 서식지가 해발 삼 미터 이하 저지대 산호초 섬이라 온난화로 인해 해수면이 높아져 멸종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하네요.
어, 그럼 쥐라는 <laughs> 거네요, 그 사례가.
네.
아, 제가 쥐를 별로 안 좋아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기 보이는 사진 보니까 좀 귀여워 보이는 이 친구가 사라지고 있다니까 좀 괜히 마음이 <laughs> 안쓰럽네요. 그러면 이런 기후 변화의 원인은 뭐 이렇게 귀여운 친구가 없어지는 이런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지, 기후 변화의 원인은 뭔가요, 차장님?
네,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네, 영상입니다.
아, 또 <laughs> 영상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네.
아, 중요한 게 나왔네요. 왜 일 점 오 도일까?
어, 일 점 오 도.
이거는 다른 것보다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뭐 일 점 오 도랑 이 도가 됐을 때 그 차이가 중요합니다. 그 일 점 이 도를 넘어가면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적어지기 때문에 일 점 오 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려고 하는 게 현재 인류의 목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물 부족 피해 인구 규모, 해수면 상승의 정도, 뭐 이런 게 차이가 나서 일 점 오 도랑 이 도의 그 영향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어, 저건 제가 따로 준비한 게 있어요.
일 점 오 도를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왜 일 점 오 도가 중요한지, 왜 이 도가 중요한지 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제 육 도까지 가면 모두가 멸망한다. 이 도를 넘어가면 뭐 해양
이게 그 온도별 시나리오만 모아놓은 그런
어, 그런 것 같아요.
생물이 모두 멸종한다.
예.
테마관 같은 거.
온도가 올라갈 경우에 어, 어떻게 심각해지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 대 온실가스 어, 중에 가장 큰 건 역시 이산화탄소니까, 이게 보통 저희가 뭐 일 년에 사백억 톤, 오백억 톤 배출한다고 했을 때 그 톤수는 이 온실효과를 다른 온실가스들의 그 온실효과를 이산화탄소로 환원을 해가지고 계산한 수치예요. 그래서 다섯 개가 있지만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과학 시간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이산화탄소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중에 또 메탄이 굉장히
<laughs> 되게 박학다식해져 하실 것
아, 그래요?
좀 중요한 온실가스이긴 합니다.
같아요. 이런 것까지 이제 다 이해하시고 정...
예. 어, 끝났나요?
어, 네, 잘 봤습니다.
음, 영상이 나온 그 얘기를 근데 보면 이제 그 ipcc 보고서에서도 일 점 오 도 시나리오와 이 도 시나리오를 많이 얘기하는데, 어쨌건 더 높은 온도니까 영 점 오 도지만 저는 다른 것보다 여기 산호 소멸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산호라는 것이 해양 생태계의 거의 가장 중요한 개체입니다. 그 안에서 그걸 먹고 사는 어떤 물고기, 또 그걸 먹고 사는 물고기, 뭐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산호가 굉장히 잘 발달하는 것이 해양 생태계 종다양성에 굉장히 중요한데, 이 도가 넘어가면 이제 해양 생태계가 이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굉장히 이제 심각한 것이고, 그 외에 이제 여기 보시면 뭐 해수면 상승도 거의 일 미터 가까이 올라간다고 돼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일 점 오 도에서는 뭐 약 영 점 이육에서 영 점 칠칠이라 그 정도 차이가 큰 육지 면적에서 조금만 뭐 해수면이 올라가도 면적으로는 굉장히 더 많은 면적이 해당될 겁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어떤 인구 이동이나 피해 인구 규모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고, 여기 보면 이제 북극의 해빙 뭐 완전 소멸 빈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복원 가능과 복원이 어려움. 북극이 얼음이 이제 평균적으로 녹고 있는 와중에 있지만 이게 여름이냐 겨울이냐에 따라 여름에 한번 훅 많이 녹았다가 겨울에 다시 얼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줄고 있어요. 이 도가 넘어가면 이제 완전히 소멸되기 때문에 다시는 이제 북극의 얼음을 만들 수가 없을 거라고 뭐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복원 가능성에 있어서 일 점 오 도랑 이 도씨의 차이가 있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여기 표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제 가장 그 이 도씨의 위험함이 지구 스스로 온도를 높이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지금 인간이 배출한 온실가스로 온실효과가 유발되고 기온이 올라가고 했는데, 어, 특정 온도, 과학자들 예측으로는 이 도라고 하는데 그 이 도가 넘어가면 아까 지금 보여드린 북극의 얼음이 아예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얀색 옷을 입을 때와 검정색 옷을 입을 때 우리가 그 느끼는 열이 완전히 다른데, 하얀색의 빙하가 빛을 반사해서 어, 덜 온도가 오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이 없어지면, 그쵸, 검정색 바다가 다 흡수를 하는 거가 돼요.
네. 아, 다 흡수를.
그러니까 더 빠르게 올라가는 거, 이거 말고도 영구 동토층에 있는 메탄가스가 다 녹아서 메탄가스가 유발하는 그 온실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거기에 뭐 육백억 톤인가 있다라고 막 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게 다 나와서 온도를 더 빨리 온, 가속한다랄지, 어, 우리가 탄산음료 보면 온도가 따뜻해지면 탄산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더 가속화되겠네.
그 마찬가지로 지금 바다에서 엄청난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해주고 있는데 어, 온도가 특정 온도를 넘어가게 되면 그 이산화탄소를 이제 흡수하지 않고 바다가 배출을 해버립니다. 그럼 대기 중에 있는 온도가 더 빠르게 오르게 되겠죠. 이러한 여러 가지 지구의 그런 현상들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온도 상승이 특정 지점에 이르면 안 되는데 이제 그거를 과학자들은 이제 이 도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뭐 사실은 더, 더 앞당기면 앞당길수록 좋긴 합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이 도는 위험하다, 일 점 오 도에 막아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일 점 오 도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스턴 보고서에 따르면 탄소 감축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 향후 오에서 육 도씨의 온도가 상승하고 전 세계 지디피의 오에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 이런 보고서가 나왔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이천십팔 년에 나왔던 ipcc 일 점 오 도 특별 보고서. 그 보고서가 굉장히 큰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뭐 정치, 경제, 기업계, 뭐 주식 투자할 거 없이 어, 변화가 지금 계속 시작되고 있던 시작이 아마 저는 이천십팔 년 그 보고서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후 변화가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쳤길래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에 대해서 대응을 하려고 하는 건지 좀 사례가 혹시 있을까요?
네, 세계 일 위 재보험사 뮤닉 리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자연재해로 인한 손실은 삼천사백억 달러라고 합니다.
오, 엄청나네요.
이게 얼, 한화로 얼마, 몇, 몇 초?
<laughs> 몰라, 계산 안, 못 하겠습니다.
<laughs>
국내의 경우 이천십칠 년 이전 십 년간 기상재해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약 십조 칠천억 원에 달하는데요.
오.
이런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전 세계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거의 모든 국가가 다 나서고 있는데 어, 특히 유럽연합이 좀 선도적으로 많이 그런 목표를 제시를 했고요. 이번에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도 사백조 원 우리나라 돈으로 그 정도에 달하는 그런 그린 뉴딜 어, 정책을 하겠다라고 한 바가 있습니다. 유럽 그린딜이 가장 대표적인 정책이고 거기서 이제 대규모 재정을 부양하겠다고 했고, 미국 역시 이제 미국 민주당의 바이든 정부가 출범하면서 탄소를 줄이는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돈을 쓰겠다라고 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이산화탄소 배출이라 하는 것이 지금 경제 하에서는 비용으로 반영된 적이 없습니다. 이게 경제학에서는 외부 효과라고 하는 것인데, 모든 경제 주체들이 이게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막 배출해왔고 그 결과 외부 효과로 기후위기라고 하는 엄청난 외부 효과가 발생한 것이잖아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 발생량에 비용을 부과해야 되는데, 그러한 네, 그게 가장 정상적인 해결책입니다.
음.
지금의 자본주의 하에서는.
이제 이러한 탄소 비용을 부과하는 여러 가지 시스템 중 하나가 지금 현재 유럽에서 있는 뭐 탄소 배출권 거래제가 있고, 그 외에 이제 탄소세를 부과하겠다, 더 나아가서 탄소 국경 조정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이제 국경을 오갈 때에 그 물건의 탄소의 배출만큼 뭐 비용을 부과하겠다, 세금을 부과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변화가 현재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정책적으로 밀고 나가니까 환경적인 측면을 고려하는 ESG 투자가 이렇게 좀 대세가 된 것 같네요.
어, 그렇죠. 이게 이제 경제적인 변화가 분명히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그 기업이 탄소 배출량이 많다라고 하면 그게 잠재적으로 손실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일상, 투자 이럴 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고기 같긴 한데 향이 약간
근데 이거 고기라고 해도 먹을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식단으로 하면 먹을 것 같나요?
음, 이게 좀 더 싼가요? <laughs> 저는 싸면 먹을게요. <laughs>